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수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우수급 경주는 두 경주 정도가 각주 경주입니다만은 강자들이 타협을 이룰 수 있는 경주들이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배팅 전략을 기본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후차권에서 난타전을 벌이는 그러한 경주들이 몇몇 경주 눈에 띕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착 이변이라든가 삼복승 이변은 충분히 염두를 해 두셔야 되는 어, 우수급 경주가 아닌가 생각을 가져봅니다. 어, 먼저 광명 우수급 육 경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광명 우수급 육 경주입니다. 어, 칠 번 박인찬이라는 강자가 있죠. 후차권에서는 어, 일 번 그 김명래, 그리고 오 번 이정민, 삼 번 박상훈, 이 번 백장문희가 다툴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어, 네 명의 선수가 사실 그 칠 번 박인찬의 작전에 따라서 어, 유불리가 어느 정도 결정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누가 어, 칠 번 박인찬과 동반 입상을 성공시킬지 이번 경주 추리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칠 번이 추입으로 간다면 박상훈이가 유리하고 있고요. 칠 번이 저측으로 간다면은 오 번 이정민이나 뭐 일 번 김명래 선수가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 번 박인찬의 작전에 따라서 얼마든지 후차권은 달라질 수 있는 경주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후착 혼전으로 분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현장 상황을 좀 봐가면서 권승철 기자님입니다. 저나 이번 경주는 상황에 따라서 후착 이변 가능, 가능성까지도 적극적으로 한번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광명 우수급 칠 경주입니다. 약간의 배당 가능성이 엿보이는 경주인데요. 승부거리가 짧은 박상서가 축으로 지금 관심을 모으고 있는 경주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변 가능성 한번 음, 이번 경주 공략해 보실 필요가 있겠는데, 나 기자님, 이번 경주 박상서가 무너지자면 어떠한 선수에 의해서, 어떠한 경주 전개에 의해서 이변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십니까?
네, 저는 전술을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는 오 번 김지강 선수를 중심으로 배당이 만들어질 수 있는 편성인 것 같은데, 일단 육 번 박상서라든지 칠 번 이재옥 선수가 이 번 문영윤 선수를 인식하는 작전에 나설 가능성이 높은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하지만 전일 이 번 문영윤 선수 보여준 게 없죠. 어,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무너지는 모습이었다는 점에서 금일 오 번 김지강 선수 타점 잡고 주드로 발에 나간다면은 이 번이 오 번을 넘어서지 못하면서 강자들까지 함께 무너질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또한 오 번 김지강 선수가 내선 활용에 워낙에 능한 모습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 이 번 문영윤 선수를 바로 끌어내면서 직선 반격까지 노려볼 수 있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네, 오 번 김지광이는 뭐 기습선행도 가능하고 상황에 따라서는 문영준을 활용해서 추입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선수다. 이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김지광 컨디션 하나만큼은 최상이기 때문에 요지의 복병으로 관심 깊게 지켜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광명 우스급 팔 경주는 관심 경주입니다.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구 경주, 십 경주, 십일 경주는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해주시겠습니다.
광명스급 구경주입니다. 아, 장태찬, 아무래도 지역 후배 육 번 권영아가 있기 때문에 이를 활용해 나가는 데는 어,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전일도 권영화 상당히 적극적인 승부 펼쳐나가면서 자신감 얻었어요.
네.
선행감 찾아나가고 있기 때문에 권영화 힘을 쓰고 장대찬 몰고 가면서 후미권 견제 나간다면 최지훈이 쉽게 넘어서지 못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에서 충청권 협공을 과연 최지훈이 어떻게 극복해 나갈 수 있느냐가 관건인데 쉽지만은 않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예, 광명 우수급 어, 십 경주입니다. 아, 주현욱의 객관적인 기량면에서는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만 조택의 기세 상당히 좋죠.
네.
여기에 정문균도 어, 최근 자신감 찾아 나가고 있어요. 전일 주현욱이 약점 보였기 때문에 조택, 정문균 즉 어, 어, 주현욱을 상대로 추입기에 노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에서 다소 좀 신중한 전략 필요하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일단 뭐 최근 경주감 면에서나 득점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주현욱 아무래도 인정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아, 쌍의 중심보다는 아무래도 조택과 정문균을 복승, 어, 묶어서 복승의 중심으로 주현욱을 공략해 나가시는 전략이 아무래도 좀 더 안정감 있다는 점, 힘쓴다면 잡힐 가능성이 있다는 점 염두에 둬야 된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네. 네.
광명우수급 십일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어, 김영모 전일 시원스럽게 힘을 쓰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직전 경주도 진짜 그렇게 힘을 썼더라면은 대상 경주에 여세를 몰아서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직전 경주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네네. 네.
하지만 전일 확실하게 자신감 얻었기 때문에 힘쓸 것 같습니다. 문제는 어, 이민우가 막혀 나가느냐 강병철이 막혀 나가느냐, 자칫 김영모가 승부거리가 길어진다면 이민우도 추입 나오죠. 전혀 강병철도 차가 나왔어요.
네.
그 점 때문에 어, 김영모 어, 생각이 좀 많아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일단 완급만 조절해 나간다면 추입 어, 두 선수 삼 번과 오 번이 뒷선에서 몸싸움을 펼쳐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만큼 완급 조절해 나간다면 김영모가 유리한 상황이라는 점에서 이민우와 강병철 자리 잡기에 따라서 김영모가 누굴 챙겨 나가느냐에 따라서 삼 번과 오 번 착순 달라질 수 있는 경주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일 번 김영모 선수의 생각에 따라서 작전이 달라질 수 있는 경주. 결국 한 방으로 가야 되는 경주인데요. 현장에서 어, 이번 경주 한 방으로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황 기자님도 노리는 선수가 있고요. 저도 이번 경주에서는 한 방 노리는 선수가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현장 속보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십일 경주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죠. 우스컵 팔 경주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삼 번 손준호 선수가 전일 경주에서도 여유를 부렸습니다. 어, 강력한 라이벌이었죠. 이민우 선수, 추입이 좋기로 소문난 이민우 선수를 뒤에 붙이고 젖히기를 용감하게 나설 수 있다는 거. 삼 번 그 손준호 선수의 용기가 정말 대단합니다. 그만큼 자신감이 넘치고, 어, 본인이 할 수 있다는 어떤 본인에 대한 믿음이 확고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삼 번, 어, 손준호 선수 전일 경주를 통해서 더욱더 강한 자신감을 어, 가졌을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주도 플레이가 아주 시원시원할 것 같습니다. 삼 번 손준호, 손준호 선수의 선전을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요. 일 번 김승영, 오 번 김경태, 칠 번 김창수, 이렇게 세 명의 선수입니다.
과연 삼 번 손준호와 연합을 이룰 수 있는 선수 누가 있을지 먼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어, 광년님, 삼 번 손준호 선수와 연합을 이룰 수 있는 선-, 선수가 총 세 명의 선수인데 이 중에서 누가 과연, 어, 삼 번과 연합을 이룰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보십니까?
네. 예, 손준호가 지역 선수들과 호흡을 맞춰 나간다면 뭐 김경태라든지 김창수와 호흡을 맞춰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하지만 손준호, 손준호 입장에서는 일 번 김승영을 의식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전일은 김승영이 아, 작전 미스였, 미스였습니다.
그렇죠.
선행 선수를 앞에다 두다 보니까 아, 김승영이 나가는데 실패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네.
그래서 전일 인터뷰에서 만나봤는데 남은 경주만큼은 선행 가능하기 때문에 힘을 쓰겠다, 주도권 잡아 나가겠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네.
김승영이 힘을 쓰는 작전 펼쳐 나간다면 손준호 어, 어, 이를 활용해 나가면서 승부 타임이 짧게 가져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네네.
두 선수가 동갑내기 친구라는 점에서 시속만 좋다면 지켜주면서 짧게 가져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렇죠.
그만큼 김승영 시속이 나온다는 점에서 삼 번, 일 번 주력 승부 가져가봐야 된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삼 번 손준호 선수가 원래 팔십칠 년생입니다만은, 어, 일월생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팔십육 년생인 일 번 김승영 선수하고 동갑내기 모임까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승률이 빨라요.
그래서 삼 번 손준호하고 일 번 김승영, 아마추어 때 또 두, 두 선수가 트랙 종목을 주로 탔던 선수래요. 뭐 삼 번 손준호 선수도 경륜 종목을 잠깐 탔었고 일 킬로미터가 주 종목이었습니다만 경륜 종목을 잠깐 탔었고요. 일 번 김승영 선수는 주로 어, 게임 운영이 상당히 좋았던 선수이기 때문에 뭐 제외 경기라든가 그리고 경륜 경기를 주로 탔기 때문에 두 선수 서로의 습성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삼 번과 일 번의 동반 입상, 어, 적극적인 협공 기대해 볼 수 있는 경주가 되겠고요. 어, 여기에 이제 삼 번 손준호가 추입이 좋은 일 번 김승영 선수 견제할 가능성, 뭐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죠. 사, 사실 뭐 삼 번 손준호 선수 입장에서도, 어, 연승에 대한 욕심은, 음, 가져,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 번 김승영을 견제를 한다면, 만약입니다만 견제를 한다면은, 어, 이번 경주 한 선수, 뭐 마크형 선수가 그 뒤를 따라서 들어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어, 공, 어, 나 기자님, 삼 번 손준호가 만약 일 번 김승영 선수를 견제한다, 이러한 상황이 발생을 한다면 어떤 선수가 삼 번과의 전법적인 공조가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네, 아무래도 삼 번 손준호 선수가 지역적인 연대를 이뤄 나갈 경우에는 칠 번 김창수 선수를 앞선에 세우고 후미권에는 오 번 김경태 선수를 세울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아, 그, 아, 칠 번 김창수 선수가 아, 경기를 주도해, 주도해 나가도 아, 워낙에 칠 번 김창수 선수의 종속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삼 번 손준호 선수가 아, 크게 넘어서면서 아, 초반부터 마크에 나갈 오 번 김경태 선수까지 아, 불러들이는 경주 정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칠 번 김창수 선수의 선행 시속이 이렇게 빠르지가 않기 때문에 삼 번이 뭐 칠 번 상대로 여유있게 젖히기 승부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김경태가 후미권에서 김승현을 견제하면서 삼 번의 뒤를 추격하는 이러한 그림이 그려집니다. 삼 번과 오 번 동물입상 차선책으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은 동갑내기 친구들이죠. 삼 번과 일 번의 동물입상이 매우 유력한 경주입니다. 그래서 삼 일 경주권 주력 승부로 적극 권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삼 번과 오 번은 차선책으로 방어하는 전략을 이번 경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렇게 우수급 경주까지 살펴봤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특성급 경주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